자, 함께 만드는 안전한 세상 시간입니다. 여름이면은 산과 바다로 어, 휴가를 떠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여름 휴가 기간에는 아무래도 교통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교통사고의 위험성에 그만큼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아, 휴가 중에 급작스럽게 발생할 수 있는 교통사고를 사전에 미리 대비하고자 인천광역시 경찰청에서는 여름 휴가철 특별 교통관리 대책을 세워서 운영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자, 인천광역시 경찰청 교통안전계 원지중 경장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자, 원지중 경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인천경찰청 원지중입니다.
예. 어, 여름을 맞으니까 이렇게 휴가 계획을 세우고 계신 분들이 아무래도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에, 물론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휴가를 취소하거나 또 축소하는 경우도 이제 주변에서 많이 보긴 했거든요.
네네. 예.
어, 평소와 달리 이 휴가철에는 교통 이동량이 얼마나 더 증가를 하는 거죠?
네, 그 한국도로공사의 통계에 따르면 여름 휴가철의 하루 평균 교통량은 사백칠십육만 대에서 최대 오백만 대까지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음.
어, 이는 최근 사 주간 주말 일평균 교통량 사백삼십팔만 대에 팔 점 칠에서 십사 점 이 퍼센트를 초과하는 교통량입니다.
그러니까 더 많아지긴 하네요. 예.
네네.
그 시내하고 달리 음주 단속이 취약한 도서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아, 음주 관련 사고들이 이제 여름철, 그 여름 휴가철에 특히 더 많이 발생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아무래도 이제 도서 지역으로 휴가를 떠나는 인파가 이렇게 또 늘어나다 보니까 아, 사고 또한 늘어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떤 음주 사고들이 주로 발생을 하고, 어, 또 갈수록 어느 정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지 이 부분도 좀 짚어주세요.
네, 그 아무래도 그 평소 음주 단속이 시내권에 집중되어 있다 보니 그 도서 지역에 음주운전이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음,
그 작년 음주 교통사고 통계를 봐도 이십 년 음주 교통사고는 십구 년 대비 한 칠 점 삼 퍼센트 정도 증가한 수치이고 하계 휴가철에 집중 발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대부분의 음주 교통사고는 그 앞차를 추돌하는 경미한 사고지만 간혹 그 만취한 운전자들이 대형 교통사고를 일으켜 그 언론에 보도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음. 이 뭡니까? 음, 휴가철에 그, 아, 휴가철 얘기는 했고, 인천광역시 경찰청에서 그 이천이십일 년 여름 휴가철 그 특별 교, 어, 특별 교통관리 대책을 세워서 그 휴가 기간 동안 집중 운영할 계획이라고 들었습니다.
네네.
추진 기간하고 또 대책 내용은 어떻게 준비가 되고 있는지 이 부분도 좀 말씀해 주세요.
네, 그 도서 지역의 음주 단속, 음주 단속 기간이 따로 정해져 있는데요.
음.
그 칠월 이십삼일부터 팔월 십육일 이십오일간 그 여름 휴가철 특별 교통관리 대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아, 크게 두 가지 부분에 집중할 예정인데, 아, 첫째는 소통 위주의 교통관리, 그리고 둘째는 교통사고 예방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렇군요. 이 휴가를 가면은 이게 가장 불편하고 짜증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바로 그 차가 많아가지고 교통 혼잡이잖아요.
네, 네.
어, 휴가지마다 이제 꼭 들려야 하는 그 명소들도 하나씩 있다 보니까 그곳으로 이제 관광, 관광객들이 다 모이니까 차들은 많고 또 주차도 당연히 복잡하고 게다가 또 그 명소 주변으로 또 정체가 너무 심해가지고 여간 여러 가지로 불편한 게 아닌데 이런 부분들도 뭐 어느 정도 해소가 될 수 있을까요, 올해?
네. 네. 네, 맞습니다. 그 다만 그 이런 휴가지는 그 저 평소 주말에도 차량과 인파가 몰려 혼잡도가 높은데요. 이번 여름 휴가철에는 피서지 주변 혼잡 교차로에 어, 가용 경력을 선제적으로, 선제적으로 배치하여 신속한 정체 해소 등 소통을 최우선적으로 확보하고, 아, 군, 구청, 주정차 단속반과 협업하여 혼잡을 야기하는 불법 주정차 차량에 대한 집중 단속을 아, 코로나십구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에 따라 탄력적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예. 어, 휴가철에 그 과음으로 인해 가지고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이제 드셔가지고 몸을 주체할 수 없어서 그대로 그 도로에 쓰러져 있는 분들도 꽤 많이 봤거든요.
네.
자칫하다가 그 달려오는 차들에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치이면은 이건 뭐, 뭐 인사사고로까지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는데 이런 상황을 대비한 어떤 뭐 조치 같은 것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까?
예. 그렇죠. 예. 네. 네, 그 야간에 전조등 이제 켜지 않고 주행하는 차량을 이제 스텔스 차량이라고 부르는데, 그 이제 보행자에도 스텔스 보행자가 있습니다.
예, 예.
그 바로 음주로 인해 이제 도로에 누워 있는 보행자를 말하는데, 교통 사망 사고 중에 이 스텔스 보행자로 인한 교통 사-, 그 사망 사고가 굉장히 많이 발생합니다.
그렇죠. 예. 음,
이번 여름 휴가철에도 피서지 및 도심 유흥가 주변에서 스텔스 보행자 사고가 발생할 것을 대비해서, 어, 순찰차로 시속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 이내로 서행 순찰을 하며 그 도로상 주취자를 발견 즉시 가족에게 인계하는 등 안전조치를 취할 계획입니다.
그러시군요.
네.
우리 저 원지중 경장님께서는 뭐 코로나 전에는 이렇게 휴가, 휴가를 막 그래도 가셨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휴가를 뭐 지중해로 많이 다니셨다고 하던데.
특별히 저희 휴가를 못 갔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원지중 경장님이시니까 이제 지중. 아니 근데 결혼하셨어요, 우리 원지중 경장님?
아, 네.
아직 안 하셨죠?
첫애가, 아, 첫애가 지금, 예, 육 학년, 육 학년 올라갑니다.
아, 아 첫애가 있어요?
<laughs>
아, 그러셨구나. 아, 그지 뭐 코로나 때문에 지금 뭐 어디 뭐 애기들하고 어, 또 같이 식구들끼리 어디 놀러도 못 가시겠네요.
네네. 방콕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예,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위험하니까.
네네네. 네.
변이 바이러스가 뭐 너무 심하니까 이거 뭐 어디 못 가겠더라고요, 진짜.
저도 두렵더라고요. 밖에 나가기가.
예.
예.
그래가지고 요새 저 그게 그렇게 팔린대요, 경장님. 그 대형마트에서 그, 그 뭐죠?
어떤,
그 물 넣는 그 저기 그 수영장처럼 미니 수영장 있잖아요.
아, 그, 뭐, 테라스, 어, 테라스에 이렇게 해서.
예, 그걸 뭐라고 하던데. 예, 뭐 조그맣게 너무 큰 튜브로 된 거 말고, 아, 그러니까 너무 큰 거 말고 좀 작은 그 작은 미니 수영장들이 그렇게 많이 나간답니다.
<laughs> 예. 예, 예. 집에서 이제 대리만족 하셔야 되니까요.
예.
네.
그러니까요. 코로나 때문에.
<laughs>
참 아무튼 뭐 어, 휴가 얘기도 했지만은 어, 마지막으로 우리 휴가를 앞두고 있는 우리 시민분들께 휴가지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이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서 좀 당부 말씀 있다면은 좀 끝으로 좀 말씀 좀 해주시죠.
네네. 네. 네, 그 코로나십구 상황의 장기화로 그 지친 몸과 마음을 아, 이번 여름 휴가를 통해 해소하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아, 휴가지에서는 불가피하게 교통 혼잡도 생길 것이고 짜증나는 일도 있을 겁니다. 다만 즐거운 휴가가 되기 위해서는 서로 양보 운전도 좀 해주시고 혹시라도 어, 휴가지에서 술 한 잔이라도 입에 대신 경우에는 절대 운전대를 잡는 일이 없도록 해주십시오.
음, 네, 그렇죠.
어, 이번 휴가를 통해 가족과 함께 즐거운 휴식이 될 수 있도록 제가 기원하겠습니다.
아니 저기 우리 원지중 경장께서 오늘을 끝으로 그 인천 그 경찰서 부서 이동 때문에 우리 출경대 마지막 방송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네, 그렇게 됐습니다.
아, 이게 좀 너무 아쉬워서 어떡합니까, 이거.
<laughs>
부서가 뭐 더 좋은 데로 가신 거예요? 아니면은 어떻게 좌천되신 겁니까?
아니요, 뭐. <laughs> 자체는 아니고요. 제가 원해서, 원해서 이제 가족과 좀 시간을 조금 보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예, 그래서 조금 경찰서로, 예.
<laughs> 아, 예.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그래요. 가족이, 가족이 중요하니까요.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네.
예, 또 기회가 되면 또 빠른 시일 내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언제든지 불러주십시오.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고요. 건강하시고요. 고맙습니다, 경장님.
네, 감-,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인천광역시 경찰청 교통안전계 원지중 어, 경장과 함께 했습니다.